1월의 첫 월요일 오늘의 코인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방송 55분까지 진행될 예정.
저희 비트코인 얘기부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바랬던 앞자리 9가 이제는 조금은 확실시 되고 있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조금 괜찮다라고 보실까요? 아니면 아직 좀 불안하다 느끼실까요?
지금은 시장이 좀 더 사야 되나 기다려야 하나 좀 많은 질문들이 있을 거예요.
네.
하지만 지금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로 좀 잘 좀 시장을 살펴봐야 되는 분위기고요. 일단 그래도 90K를 좀 돌파하고 좀 움직임 자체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위에 돌파해야 될 구간이 많기 때문에 지금은 성급하게 또 이렇게 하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리면서 시장을 또 구조로 좀 천천히 잡아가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좋습니다. 그럼 비트코인 좀 차트를 통해서 추세를 좀 확인을 해볼까요?
예. 네, 일단 비트코인 주봉 분석부터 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차트에 먼저 비트코인 주봉 차트를 보시면 현재 구조는 굉장히 명확합니다. 고점 형성 이후 하락 추세선에서 좀 기술적 반등이 나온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반등이 강한 신규 매수로 인해서 올라가는 상황이 아니라 하락이 멈추면서 급락 이후 하락이 하도 매도세가 멈추면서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지금은 상승으로 무조건적으로 가는 구간이라기보다는 일단 하락이 어느 정도 브레이크가 걸린 상태다. 그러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금의 시장을 명확하게 보수적으로 좀 접근을 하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단순히 조금 그 하락세가 멈췄다라고 봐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네.
네, 아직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항 구간 돌파할 구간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95K, 98K, 100K 돌파 전까지는 시장이 무조건 상승이다기보다는 또 어떻게 시장이 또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어떤 하락, 얼마 전에도 주말에 베네수엘라 공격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하락이 나왔던 부분이지 않습니까?
네. 그쵸.
하지만 한 시간만 진압이 되면서 다시 시장이 조금 반등이 나왔던 구간인데 지금은 흔들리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림을 가지면서 시장을 좀 살펴봐라라고 저는 좀 전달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위로 한번 살펴봤을 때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 조금은 지금보다 안심해도 된다 이런 라인도 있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좀 일봉상으로 봤을 때 94K를 안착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예, 94K는 어느 정도 안정 좀 안착을 해주는 부분이 나와야지 그래도 위를 향해 지금 방향을 정확하게 좀 정했다라고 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이고, 하지만 94K를 안착하기 전까지는 다시 한번 90K가 만약 이탈이 되었다.
94K를 조금 보자. 네.
그렇다면 우리가 아래로는 88K, 85K를 지지 구간으로 그어서 좀 우리가 시장을 좀 대응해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라인까지 짚어주셨습니다. 일단 앞자리를 9로 바꿨다는 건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요. 94K를 돌파하기 전까지는 안심해선 안 된다라는 부분도 짚어주셨습니다. 94K를 돌파하는지 아니면 여기에서 다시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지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니까요. 비트코인 가격과 관련해서는 이 라인을 중점적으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비트코인 살펴봤으니까 이제는 알트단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이더리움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더리움도 시장 상승을 통해서 지금 올라가는 모습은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가 바라는 건 조금 시원한 상승이잖아요.
맞습니다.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예, 지금 이더리움 또한 아까 비트와 마찬가지로 지금 고점 이후 하락 추세 속에서 기술적 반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dominance가 크게 빠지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방금 말씀하셨던 대로 비트에 비해서는 조금 시원하지 못한 모습.
네.
네, 원래 한번 또 시원하게 치면 이더가 또 더 잘 가지 않습니까?
그쵸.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더가 좀 쉽게 또 시원하게 치지 못하는 모습은 아직까지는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밑으로는 2600, 2800달러를 지지를 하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위로는 저항선을 우리가 정말 꼭 뚫어야지 돌파를 해줘야 좀 추세가 완전히 전환되었다 판단되는 구간은 3520에서 3800달러 구간, 이 구간을 돌파해줘야 그리고 다시 한번 고점을 향해 또 4000달러 이상의 돌파를 향한 추세 전환이 되었다라고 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XRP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시죠.
좋습니다. 이더리움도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래도 XRP가 조금 탄력적인 모습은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예, 요 XRP 리플 또한 좀 이제 다른 메이저 alt에 비해서 조금 뭐 주말 동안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예, 이제 XRP 또한 제가 계속 방송에서 언급드렸던 2,700원 지지를 계속적으로 그래도 지지해주면서 지금 3,000원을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도 XRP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아직까지 기술적 반등 구간을 조금 저는 관점을 가지셔야 될 것 같고요. 위로 돌파해야 될 구간 단기적으로 저항 구간, 예전에 좀 말씀드렸던 단기 저항 구간에 3,200에서 300원을 좀 돌파해주고 안착해줘야 좀 다시 한 번 더 3,500원, 600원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또 길게 고점을 향한 우리가 가장 뭐 주봉으로 봤을 때 돌파해야 될 구간은 4,200원 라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갈 길이 조금 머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라라고 다시 한번 좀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XRP의 폭발적인 상승, 그 누구보다 기대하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아직 XRP도 갈 길이 멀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간신히 지금 원화 기준으로 3,000원을 넘기는 했습니다만 그보다 훨씬 위에서 지금 소위 말해 물려 있으신 분들도 많으시죠. 아직까지는 좀 조급함을 가져가기보다는 여유롭게 지켜보시면서 저항 라인을 뚫어내는지 꼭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XRP까지 만나봤는데 여태까지의 그 포인트는 단순한 기술적인 반등이다라는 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더 하나만 더 지켜보도록 하시죠. 솔라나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사실 솔라나도 과거의 영광을 재현한다라는 게 가장 또 잘 들어맞는 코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지금은 조금 기대하기가 어렵겠죠.
솔라나는 그래도 제가 가장 좀 기대하고 있는 코인이기도 해요.
그래요.
이 메이저 코인 흔히 뭐 XRP, 솔라나, 에이다 여러 메이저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 large cap들 코인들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코인은 솔라나다. 예, 라고 저는 좀 말씀을 잠시 드리고 싶고요.
오.
예, 솔라나 또한 지금 뭐 제가 기대가 된다고 했지만 뭐 추세가 완전히 역전이 되어서 강하게 치고 간다기보다는 일단 하락 추세 속에서 이제 바닥권에서 반등을 좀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다.
네.
솔라나 또한 지지라인은 18만 원에서 19만 5천 원을 지지라인으로 좀 생각을 하고, 아직까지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추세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 24만 원을 좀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추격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지금은 조금 기다리시면서 다시 한번 시장 흐름을 좀 체크하시는 걸 중점으로 좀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고용 지표가 준비되어 네, 솔라나도 마찬가지로 고점 대비해서는 굉장히
있고요. 일단은 고용이 강하게 나온다면 금리 인하의 기대가 후퇴하면서 비트코인 상단에서는 다시 압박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고용이 둔화된다면 반등의 명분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동지표, 미국의 연준에서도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고용지표 발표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국채금리와 달러 인덱스입니다. 지금 미 10년물 금리와 달러 방향 여전히 리스크 자산의 바로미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러 강세가 이어지면 반등은 당연히 위험 자산 중에서 제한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네.
이제 지금은 이제 달러 인덱스가 조금 하락이 나오면서 또 금이 조금 내려가면서 지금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좀 반등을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 이제 달러 인덱스가 어떻게 움직일지, 또다시 달러가 어떻게 뭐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에 대해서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ETF 자금 유입입니다. 지금 현재 주간 기준 순유입이 계속적으로 유지되면서 중기 매집 신호로 볼 수는 있지만 최근에는 계속적으로 좀 유출이 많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ETF 자금이 순유입이 되는지 순유출이 되는지 이걸 좀 주의 집중 있게 계속적으로 ETF 자금 흐름을 좀 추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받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번주는 가격보다 데이터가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자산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